검찰 개혁 얘기를 하다가 맨 마지막에 그거였는데 넘어갔는데 이제 검찰 개혁이 그래서 문재인 정부에서는 자초가 됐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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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초돼서 그 반동으로 나온 게 윤석열 검찰 정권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네.
검찰 정권이 탄생했다.
음.
그러면 이게 사실은 이제 검찰 개혁이 돼야 된다라는 걸 국민들이 아실 거예요.
네.
그 당시에는 그 검찰이 수사권도 갖고 있고 뭐 하고 해서 검찰 수사가 필요한 거 아니냐부터 해서 이 갸우뚱 하시는 분도 있고 그랬는데 저는 이제는 이제 그런 건 넘어섰다고 봐요.
네.
아, 이제 다 검찰 개혁 이대로 검찰을 이대로 둬서는 안 되는구나 라는 생각들을 국민들이 다 하고 있다라고 봐요.
음. 네.
그래서 다음 정권에 가서는 검찰 개혁이 무난하게 이루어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음. 네.
지금 갖고 있는 수사권들이 쪼개지거나 아니면 다른 조치들이 있을 거다.
네. 음. 음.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음. 검찰 이대로는 안 되겠다고 많은 국민들께서 동시에 너무 자명하게 다 보고 계시기 때문에 아, 이거 이 사람들 이렇게 해서 큰일 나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을 것이다. 그래서 뭐 대선 때는 당연히 이 문제가 핵심 이슈가 될 거다 말씀 주셨습니다. 한동훈 위원장이 말하기 참 좋아하는 분인데 이 부분에 대해서 한마디도 안 하고 있어서 한동훈 위원장은 어떤 상태일까요?
네. 네. 제가 보기에는 이제 아까 얘기했잖아요. 이분들은 언론 플레이에 능하기 때문에 언론의 속성이라든가 언론을 어떻게 이용해야 되는지 잘 아는데,
네. 네.
자, 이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디올백 문제 있잖아요.
네.
명품백 수수 문제가 나왔는데 대통령실이 지금까지 한마디라도 한 적이 있습니까? 없잖아요.
예.
네, 없고,
이게 한다는 거죠. 뭐 4일 날 녹화해서 7일 날 튼다는 거죠.
그거 이제 지금까지 지금 이제 국민들의 하도에서 이제 뭐 하니까 입장을 뭐 하는데 어떤 수위로 어떻게 할지는 봐봐야 알겠어요.
네. 네. 네.
근데 지금까지는 없었단 말이에요. 그리고 뭐 불리한 일에 대해서는 대통령실이 얘기를 안 합니다. 왜 안 하냐? 얘기를 하면 이게 그 얘기를 갖고 보도를 하면서 그게 더 커질 수 있기 때문에 안 하는 거거든요.
네. 네.
잘 알아요, 언론에 대해서.
예.
마찬가지로 한동훈 국민의힘 비대위원장도 거기에 대해서 좋은 얘기든 나쁜 얘기든 하는 순간 이게 계속 그게 이슈화가 되고 가라앉아야 되는데 이슈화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냥 있는 거예요.
네. 예. 예. 네.
네.
예.
그러니까 말하지 않고 있다는 거는 작은 일이고 사소한 일이기 때문에 말하지 않는 게 아니라 이게 어마어마하게 파장이 크다는 거를 알고 있다는 반증이에요.
예, 예. 예.
네.
말을 안 하는 게 아니라 못 하고 있는 거예요.
<laughs> 그렇죠.
예, 사실은 좀 지켜보겠습니다.
네. 네. 네.
기자들이 이것 좀 물어봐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네.
제가 이것 좀 여쭤볼게요.
<laughs> 네.
손준성 검사 한동훈 법무부 장관 시절에 승진시켰잖아요.
네.
사실상 감찰해보니 비위 사실이 없더라.
네.
그래서 문제가 없으니 뭐 승진시켜도 된다라고 판단을 한 건데 오히려 자신감을 갖고 있는 거 아닙니까? 검찰이? 이 정도는 해도 된다라는 식으로
근데 국민을 우습게 아는 건데요.
국민을.
네, 우습게 아는 건데, 그렇잖아요. 김웅 의원에 대해서 검찰이 불기소 처분을 했어요.
네.
왜 공수처는 기소 의견으로 보냈는데 불기소 처분을 했거든요.
네.
그것도 수사 과정에서 아까 우리 장앵커 얘기했던 그 제3자 개입이라는 이상한 논리를 만들어내 가지고 그것도 포렌식 수사관의 면담 보고서를 조작하듯이 해가지고 불기소를 했단 말이에요.
네. 예, 예. 네. 예.
이거나 그리고 금방 얘기한 대로 손준성 검사를 이 고발사주 재판 바로 앞두고 영전시켜서 서울고검 송무부장으로 영전시켜서 재판을 받는 와중에 승진, 검사장 승진까지 시켰는데 이거나 저는 같은 맥락이라고 봅니다.
예. 네. 네.
입막음이라는 거죠.
입막음.
네, 김웅 의원, 손준성 검사 다 입막음이라는 거죠.
아.
네, 그리고 그 아까 얘기했던 손준성 검사가 데리고 있었던 대검 수사정보정책관실의 검사들 역시 지금 어디가 있나 이렇게 보세요.
예, 입막. 네. 예.
다 좋은 자리가 있습니다.
영전. 예.
네, 다 아니 괜찮은 자리들, 요직이라고 할 만한 자리들 그런 데 가 있어요.
예. 예.
근데 그런 부분들을 이렇게 보면 다 입막음이라는 거죠.
근데 이게 지금 이 정권에서는, 예. 근데 이 정권에서는 이분들도 다 뭐 머리 좋은 분들인데 이 정권에서야 뭐 요직에 있지만 정권 교체가 된다면 국민적 여론에 따라서 심판의 대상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지금은 입을 다물고 있지만 나중에는 진실 고백을 하지 않을 수 없는 상황에 내몰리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왜냐하면 손준성 검사 입장에서는 아니 말이 그렇지 징역 1년이 현직 검사가 이게 감당하기 어려운 범죄 아닙니까? 예, 그리고 지금 탄핵 발의가 됐고 재판 결과가 이렇기 때문에 그 사실상 헌재에서도 이게 인용될 가능성이 높다.
매우 높죠.
예, 그렇게 되면 사실 완전히 이게 인생이 뒤바뀌는 건데 손준성 검사가 가만히 있을까요?
네. 그 어제 이제 저는 손준성 검사에 잘 모르는데 어제 이제 최강욱 그 의원 얘기로는 손준성 검사가 이렇게 이제 그 뭐 대검 수사정보정책관이라는 핵심 요직에는 있었지만 윤석열 사단으로 불릴 만한 사람은 아니다.
의원.
그리고 성격 자체도 원래 기획통 검사예요.
아, 예, 기획통.
특수사통이 아니고.
예,
그런데 또 성격 자체도 좀 친분이 있었다고 그래요.
예,
성격 자체도 그렇게 막 그 못한다든지 뭐 일반 특수부 검사랑 조금 다르다라는 얘기를 해요.
음, 음, 네,
그래서 이제 그러면서 이게 검찰총장의 지시 아니면 그 성격을 얘기하면서 검찰총장의 지시 아니면 이루어질 수 없는 얘기다 뭐 이런 얘기 하시면서 했는데 뭐 그런 스타일이고 성격이라면 언젠가는 뭐 진실에 대해서 얘기를 할 수 있겠죠.
음, 네, 네, 음,
김웅 의원도 마찬가지잖아요.
음, 네, 네,
김웅 의원은 실제 그렇게 얘기했잖아요. <laughs> 내가 뭐 정치권에 몸담고 있어서 그런 얘기를 못 한다든가 뭐 그런 얘기 재판에서 나와서 한 얘기가 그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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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나중에 얘기할 것처럼 <laughs> 말했단 말이에요.
<laughs> 나중에 언제, 아니, 이분이 불출마 선언했잖아요.
예, 그러니까 뭐 이제 불출마했으니까 불출마 선언했으니까 모르겠어요.
예. 예. 선거 끝나면 뭐 얘기를, 예,
말씀을 뭐 그럴 수도 있겠죠. 네, 빨리 우리 장형익과 언론 섭외를 미리 해놔서 <laughs> 네, 네 얘기를 한번 들어보세요.
섭외를 미리 해놔서 김 의원 모시고, 예, 진실 고백을 받을 수 있는 그날까지 좀 기다려 보겠습니다.
네,
하여튼 열심히 취재를 해보겠습니다.
네,
제가 이것 좀 여쭤볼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손준성 검사 항소해서 다투겠다고 주장은 했습니다.
네, 다퉈야죠 그래도.
예, 다퉈야지 뭐 어떻게 하겠어요.
<laughs>
<laughs> 그렇지만 전혀 판단에, 그러니까 2심에서는 확실히 앞서 이제 처음부터 말씀 주신 대로 이건 뒤집어질 가능성이 높다 이런 말씀 좀 주셨습니다.
네. 저는 제 생각인데 이런 거 잘못 얘기하면 안 되지만 1심 판사가 상당히 매우 뭐 심적인 부담을 느꼈을 거로 보여지고 고심한 끝에 내린 부분 이 판결이 이거라고 봐요.
네. 네.
그러니까 사실관계는 인정하고 법리 판단만 무죄 준 거예요.
네.
왜? 2심에서 할 수 있게 열어둔 거죠. <laughs> 저는 그렇게 봐요.
나는 여기까지만 할 테니까 2심 항소심에서 뒤집으세요.
그러니까 이 정도도 그 상당히 세게 나온 판결이거든요.
그렇습니다. 예.
왜냐하면 공수처는 고발장 작성자를 특정을 못했다고 했는데 재판에서 무슨 소리냐.
예.
<laughs> 대검 수사정보정책관실이 했다라고 했잖아요.
일단, 예, 명토 박아서 얘기했죠.
예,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진전된, 수사보다 더 진전된 판결이란 말이에요.
예. 그러니까 역사를 바꿀 수 있는 판결이라고 생각해요. 이 판결이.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제 아쉬운 부분이 아까 공직선거법 위반인데 저는 여기까지 하기에는 좀 부담이 있었던 것 같고 이 부분은 이렇게 이제 사실관계는 다 해서 어느 정도 판단해서 해놓고 이 해석, 법리 해석만 이렇게 2심 가가지고 해서 바꿀 수 있는 길을 열어준 게 아닌가 <laughs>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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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그렇습니다.